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사운드를 자랑하는 소형 스피커를 찾고 계신가요? 삼성전자 JBL GO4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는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블루투스 5.3 지원으로 안정적인 연결과 10m 이내 거리에서도 끊김없는 음악 감상이 가능하며 최대 7시간의 긴 배터리 사용 시간으로 야외 캠핑이나 여행에서도 걱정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생활방수 IP67 기능으로 비나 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손잡이와 미끄럼 방지 패드, 고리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있어 휴대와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핸들링이 좋아 여행이나 야외 활동에 적합하다고 평가하며 간편한 조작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